네, 호랑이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자, 호랑이띠 여러분들과 사주의 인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2022년 1월은요, 신축년 신축월입니다. 땅 기운도 되는 거고 이 금 기운도 되는 건데요. 토생금 하니까요. 완전히 이게 얼어있는 땅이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이 뿌리가 되거든요. 여기서 내가 싹을 틔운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요, 여러분들에게 기회의 땅이다라는 겁니다. 예. 사주에서 이 인목을 갖고 있는데 내가 이제 또 축토를 가지고 있다. 그런 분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뭔가 좀 이렇게 용수철처럼 튕겨져 나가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의 기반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뭐 고서에서는 천의성 이러는데 이거는요, 직업적인 성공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성공하거나 아니면은 또 내가 뭐 승진하거나 명예운이 있다라는 거고, 취직하거나 이런 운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운들을 다 보세요. 일단 King of Cups 카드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제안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교황 카드이기도 합니다. 이 교황 카드. 자, 내가 어떤 명예를 가지게 된다라는 거고, 또 그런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네요. Nine of Cups 카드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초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업장을 운영하고 계신다 그러면 이제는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1월 달에 여러분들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Two of Coins처럼 뭔가 새로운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거고, 이 거래처를, 좋은 거래처를 만날 수 있는 거고요. 나에게 금전적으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그래서 직업적인 것이 아주 좋다라는 거. 자, 이게 하나 전의 글자잖아요. 그렇다라는 거. 이걸 귀하다고 얘기를 해요. 귀하다. 여러분들은 지금 귀한 운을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용수철처럼 튕겨져 나가는 여러분들, 이 축에서부터 튕겨서 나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지장간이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밑에 있는 그 잠재된 것들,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은요, 토기운도 있고 이 태양의 화기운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이 목기운도 있어요. 근데 계수에는 뭐가 있냐면, 계수가 아니라 축토에는 계신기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사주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여기서 합을 하면은 굉장히 잠재력이 폭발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이 잠재력이 폭발하는 겁니다. 나와 손잡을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Two of Coins처럼요. 보면 여기는 무게 합해서 뭐 화기운을 만들고 여기는 수기운 만들고 여기는 토기운이 만들어지죠. 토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의지할 곳이 있다라는 거고, 새로운 곳, 나무잖아요. 여러분들은 나무, 이게 토기운이잖아요. 내가 여기다가 뭔가 뜻을 세운다라는 거예요. 1월 달에 여러분들은요, 뜻을 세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보는 관법에 있어서는 이렇게 타로하고 점성학 섞어서 이렇게 같이 보는데, 여기 보면은요, 이 느낌이 예술하시는 분들, 특히나 괜찮다라는 거예요. 혹은 종교 가지시는 분들, 또 이런 종교 관련돼서 뭔가 사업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논문을 쓰고 연구를 하시는 분들 괜찮다. 예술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괜찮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술은 안 한다. 그러면은 뭐냐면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뭐 아주 소소하게 내가 뭔가 좀 포스터 하나 만들어요. 여러분들 가게 앞에다가 뭐 캘리그라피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뭐 메뉴판을 만든다. 이런 일들도 굉장히 남다르다라는 거예요. 사주에 인미 귀문관살 있으면은 더욱더 그렇겠죠. 예, 아니면은 인오술 이렇게 오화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괜찮을 겁니다. 이번 달에. 그래서 예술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그런 한 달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게 아까 지장간 합의 이렇게 이렇게 다 합해 있었잖아요. 이건 뭐냐면은요, 마치 이거는 나의 이상을 얘기하거든요. 꿈꿔왔던 거. 근데 여기서는 뭐 최근에 해왔던 일들, 그런 사람들과의 합이고, 이건 이상적인 합이고, 여기는 뭐 바탕의 합이다, 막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 마치 이제 여러분들이 국가대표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국가대표인데 뭔가 뭐 체조를 한다, 1인이 혼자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게 귀삼합이라 그랬잖아요. 귀삼합, 귀의 합이다라는 건데, 국가대표가 되는 데 있어서 내가 축구를 하는데 어때요? 그러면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혹은 내가 군대 면제를 받기 위해서, 이상과 꿈도 갖죠. 그리고 같이 땀 흘리죠. 그리고 바탕이 되죠. 그래서 좋은 코치나 감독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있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된다. 재밌죠, 여러분들. 그리고 좋아요, 여러분들 운이.
이렇게 꽝꽝 얼은 땅에서는 여러분들의 이 가지고 있는 뜨거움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이 고서에서 내 사주가 너무 차다 하면은 이 인목을 이 불러오면은 좋다 그러거든요. 예, 그런 일이 있다. 여러분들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이 사회가. 자, 물상으로 보면은 신축년 신축월이라는 것은 이렇게 큰, 저는 냉장고에 비유하고 싶어요. 식당에 가면 있는 냉장고인데 내가 이 인목이라는 걸 가지고 나는 이 막 고기도 되고 내가 뭐 음식 식재료도 되는 거거든요. 어류도 되고 이런 것들을 계속 공급한다라는 거죠. 공급. 그러면은 뭐가 돼요? 물건을 채운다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막 채워준다. 그러면 새로운 거래처가 생겨나는 거고요. 새로운 판로가 개척이 된다. 무역하시는 분들 새로운 거래처와 새로운 판로 이런 것도 좋다. 아니면 난 그냥 집에서 유튜브 한다. 내가 재택근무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SNS나 이렇게 유튜브로 세계 여러 사람들을 만난다라는 거죠. 미국에서 봐준다, 호주에서 봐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천의성이고 귀삼합이라는 내용이 나타나는 겁니다. 좋은 코치와 감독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여기 또 보시면 이렇게 일적인 합이 있잖아요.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데스카드입니다. 건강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챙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운이 있을 때는 건강, 내가 건강해야지 잘 챙길 수 있죠. 그리고 데스카드라는 건 뭔가 끝내고 새로 시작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적어놓은 순서대로 좀 이렇게 봐볼게요. 자, 74년생이나 갑인일주들 보게 되면은 이 회사에서 나에게 연봉 협상을 해서 좋은 이런 제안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직의 순간도 있어요. 스카우트 제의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명예운이 다소 상승할 수 있는 건데, 자, 이렇게 되면 약간의 회사에서 나한테 좀 업무를 많이 줄 수 있다라는 거 유의하세요. 자, 병인일주라든지 86년생들 보시면은 병신합이 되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상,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겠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초대해서 이렇게 좋게 베풀 그런 날이 있다. 1월 달에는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98년생이나 무인일주들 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활동해가지고, 여러분들의 활동력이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외부의 자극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나보다 좀 윗사람이 좀 도와줘가지고 너가 이렇게 한번 해보지 않을래, 해보지 않을래 자문을 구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고요. 여러분들이 움직인 만큼 명예운 상승한다라는 거 있습니다. 내가 기댈 사람도 좀 있다라는 거예요. 자, 50년생이나 경인일주들 보게 되면 경쟁이 좀 심합니다. 근데 경쟁해가지고 얻어내는 것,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신약한 사주이면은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금인데 막 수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그래도 어떤 금수기운으로 그냥 확 폭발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King of Cups 카드처럼 뭔가 나에게 제안해 오는 큰 단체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고요. 단지 그것을 좀 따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움직이셔야 된다, 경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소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는데 유의하시기 바래요. 자, 62년생 분들이라든지 임인일주들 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하나 끝내고 따낼 수 있다, 이사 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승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공부 운이 있고요. 또 건강 안 좋으신 분들은 뭔가 병원 가서 체크 한번 해보셔야 되는 그런 운은 있어요. 임인년이나 임인일주들 보시게 되면 그렇습니다. 자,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을 필요로 하는 그 사회다라는 겁니다. 다소 예민해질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몸 이렇게 딱 예열하고 여러 군데 이렇게 돌아다니시고 경쟁하시면 분명히 분명히 직업적 그리고 실리적 성공을 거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호랑이띠 분들과 임목 가지신 분들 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